Side turtle에서 안정적으로 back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방법 봅시다. 자, one leg hooking 하나 걸려있는 상태에서 back을 우리 잡을 거예요. 자, 기본적으로 바깥쪽 손은 자, 상대방의 겨드랑이를 파고 있을 확률이 크죠. 자, side turtle에서 back을 잡을 때 잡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. 하지만 상대방이 여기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면 그 확률은 현저하게 떨어져요. 현저하게 떨어져. 예를 들면 어제 배웠던 기술인데, 내가 상대방 등에 체중이 실리는 순간 상대방의 다리는 모아주면서 이걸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요. 자, 저는 주짓수를 할 때 뭔가의 주짓수는 어떤 그런 뭐 유형이나 공식 같은 거를 잘 안 가지려고 하는데 그냥 느끼면서 배우게끔 많이 지도를 하거든요. 근데 어느 정도의 공식은 필요합니다. 저는 side turtle에서 back을 잡을 때 저만의 공식은 제 중심이 상대방의 등, 정확히 중추 쪽에 얹혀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얹히는 순간 아까 전처럼 상대방은 이런 식으로 나를 겹어지쪽으로 넘긴단 말이에요. 자, 그렇게 되면 답은 나왔어요. 중추에 얹혀 있지 말고 가까운 쪽 측면이나 먼 측면으로 상대방을 컨트롤 할 거예요. 자, 내가 hooking을 걸고 반대쪽 겨드랑이를 팔 건데 가까운 쪽 lapel 잡는 거 괜찮아요. 근데 거리가 괜찮고 도복이 잘 정리가 돼 있다면 먼 쪽 lapel을 잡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자, 상대방을 내 쪽으로 끌어당길 건데 못 끌어당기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. 자, 내가 상대방을 끌어당길 때 이 중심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끌리게 된단 말이에요. 자, 내 정확히 옆방향으로 상대방을 끌게 되면 이 팔꿈치가 있기 때문에 버틸 확률이 꽤 큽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가야겠죠. 이 방향으로 상대방을 내 쪽으로 당길 거예요. 바닥 짚을 거고 엉덩이 바닥을 짚어도 괜찮아요. 반대쪽 다리는 정확히 짚어주고 당긴다는 느낌보다 상대방을 굴린다, 아니 돌린다는 느낌으로 위쪽으로 상대방을 당길 거예요. 위쪽으로. 그 다음에 hooking까지. 한 번 더 해볼까? 자, 반대쪽 다리 이렇게 걸려있는 상황. 옆쪽으로는 잘 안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. 바닥 짚고 이 위쪽 바닥을 짚으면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. 천천히 자연스럽게 제 팔꿈치, 제 허벅지로 상대방의 팔꿈치를 없애고 있어요. 위쪽으로 갈게요. 위쪽으로. 그 다음에 반대쪽 hooking까지. 자, 그냥 바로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. 자, 똑같이 Hooking을 가는데 이게 문제라고 했어요. 이것 때문에 위로 가고 여러 가지 갈 건데 fake를 한번 줘보죠. 제 이 손으로 상대방의 choke grip을 갈 거예요. 만약에 반응을 안 한다, 상관없죠. 뭐 우리 그때 배웠던 Clark choke로 끝내면 되는 거고, 대부분 반응을 합니다. 걸리기 싫어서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요. 자, 이걸로 상대방의 팔꿈치를 없앨게요. 바닥을 짚을 거고 내 팔꿈치를 닫아줄 거예요. 이렇게. 자, 닫아주게 되면 뭐 원을 그릴 필요도 없고 그냥 내 쪽으로 당겨서 백도 가능하죠. 한 번 더. 자, hooking, choke grip. Fake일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어요. 팔꿈치 받아 완전히 닫아줄게요. 자, 상대방의 베이스는 없으니 충분히 내 쪽으로 끌려올 수 있는 그런 상황. 첫 번째 가볼게요. One, two. 이쪽으로는 실리면 안 돼. 이쪽으로 실리는 순간 상대방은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생겨요. 지금은 이쪽이 실리지 않고 가까운 쪽으로 내 밸런스를 끌고 왔어. 자, 이번에는 먼 쪽의 밸런스를 한번 깨볼게요. 먼 쪽의 밸런스. 기본적으로 움직임은 이걸 먼저 하려고 해야 돼. 이걸 먼저 당기는 걸 먼저 하려고 해야 돼. 근데 내가 당기려고 하면 상대 당연히 안 딸려오기 때문에 중심 자체가 일로 간단 말이야. 일로. 내가 이거 당겼을 때 버티면 중심 자체가 띵 일로 가는 방향이란 말이에요. 내가 그 힘을 이용해서 이쪽 어깨 쪽으로 내 몸을 날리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. 날리는 느낌. 또한 반대쪽 무릎은 이쪽 골반에다 딱 찝어주는 그런 느낌으로. Hooking 넣을 필요 없어요. Hooking 넣으면 발목 잘못하면 접질리기 때문에 그냥 무릎만 조아준다는 느낌으로 한 바퀴 반을 굴려야 돼. 한 바퀴 반. 한 바퀴 반 상대방한테 깔릴 수 있으니까 한 바퀴 반. 아무튼 깔리면 안 돼. 터틀에서는 깔리는 순간 상대방한테 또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을 줄 수 있으니 한번 당겼다가 이 버티는 그 느낌 이쪽 방향으로 위로 가서 반대쪽 hooking까지 완성. 한 바퀴 반이에요. 한 바퀴. 자, 처음에 반대쪽 왼팔 잡고 당기는데 버텼다. 자연스럽게 반대쪽 hooking까지 완성. 자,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. One, two.